나는 지금 오래된 단독주택에 살고 있다. 지금은 익숙해졌지만 처음 이사했을 무렵에는 정말 공포 영화에서나 나올 것 같은 으스스한 분위기처럼 느껴졌었어. 낡은 나무바닥, 삐걱이는 문, 바람이 스치면 울리는 창문 소리까지. 혼자 밤을 보내는 날이면 괜히 등 뒤가 서늘했지. 몇 년 전 눈이 소복히 쌓이던 연말의 어느 날 밤이었어. 부모님은 연말 모임 때문에 새벽에나 온다고 했고 나는 혼자 이 집에 남아있었어. 12시가 조금 넘은 밤, 분명 졸린 것 같은데 잠은 오질 않아. 이리저리 뒤척이다 겨우 잠들었을 무렵 현관문 손잡이를 돌리는 소리가 들렸어. 이 시간에 누가? 이 동네엔 친하게 지내는 사람도 없고 아직 엄마 아빠 올 시간도 아니었어. 그런데 누군가 문을 세차게 두드리고 또 열려고 했어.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한 싸늘한 느낌. 누구지? 왜 문을 열려 하지? 조심스럽게 문 쪽으로 다가가는데 내가 다가갈수록 그 소리도 점점 더 격렬해졌어. 누구세요? 엄마야? 문 밖은 아무 말도 없었어. 짧은 침묵. 그리고 다시 정신이 아찔했어. 나는 떨리는 손으로 나머지 잠금장치를 채우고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어. 엄마는 다행히도 집에 거의 다 왔다고 했어. 엄마와 계속해서 통화하며 기다리는 중 문을 열려는 소리는 엄마가 오기 바로 직전까지 계속되고 있었어. 그러다 저 멀리서
혜정아, 무슨 일이야?
엄마와 아빠의 목소리가 들렸고 나는 눈물나게 반가운 마음에 문을 열었어. 엄마는 나를 꼭 안으며 달래주었어.
이제 괜찮아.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니?
하지만 그때 깨달았어. 현관 앞 눈이 쌓여있던 바닥엔 집으로 걸어온 발자국만 남아있었어. 밖으로 나간 발자국은 어디에도 없었어. 만약 누군가가 거기 서 있다가 도망친 거라면 적어도 발자국 하나쯤은 남았어야 했는데 그 눈 위엔 사람의 흔적이라고는 할 수 없는 소름 돋을 만큼 깔끔한 눈자국뿐이었어. 그날 밤 현관문을 열려던 그것은 과연 사람이었을까?
작년 봄 친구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어. 반 친구들과 다 같이 장례식장에 조문 갔다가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 친구 할머니가 무당이었단 사실이었어. 영정사진 앞에 놓인 낡은 붓과 방울, 색바랜 색동 저고리들이 놓여 있었거든. 그리고 장례가 끝난 후 며칠 뒤부터 친구는 이유 없이 아파 한참이나 학교에 못 나왔었어. 그러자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런저런 소문들이 생겨났지.
야, 혜정이 이제 무당되는 거야? 진짜 신들린 거면 어떡해. 좀 무섭다.
친구가 안 나온 지 보름 정도 지났을까? 다시 학교에 나오기 시작한 친구는 이런저런 수군거리는 소리가 싫었던지 친구들을 놀리려고 종종 뜬금없이 무서운 이야기를 하곤 했어. 그리고 그중 제일 소름 돋았던 게 뭐였냐면 음악 시간에 친구 한 명이
음악실이나 미술실에는 귀신이 많다던데 지금은 뭐 보이는 거 없어?
라고 물었던 적이 있어. 그러자 그 친구가 씩 웃으면서 텅 빈 피아노를 가리켰어.
지금 저기 누가 피아노 치고 있어. 엄청 세게 치네. 손에서 피날 정도로.
그 말에 대부분의 친구들은 아, 뭐야, 무섭게 라고 말할 뿐 대수롭지 않아 했지만 잠시 후 시작된 수업 시간에 피아노를 치던 선생님이 갑자기 연주를 멈추더니 고개를 갸웃하셨어.
이거 왜 갑자기 고장났지?
이상한 느낌이 들어 피아노를 살펴보니 피아노 줄 두 가닥이 오래된 피에 엉켜붙은 것처럼 붉게 녹슨 채 끊어져 있었어. 이번에도 그 친구와 관련된 이야기야. 그 당시 나는 학교 특활로 사물놀이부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공교롭게 그 친구도 사물놀이부였어. 사물놀이부는 특활활동 시간에 실내체육관에서 연습을 했지만 운동부 시합 전에는 하루 종일 실내체육관을 써야 했기 때문에 체육관에서 쫓겨나 미디어실에서 연습하곤 했어. 그런데 그 친구는 미디어실 연습날만 되면 매번 몸이 안 좋다며 양호실로 빠졌다. 처음엔 그냥 꾀부리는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뭔가 이상했던 것 같아. 미디어실에만 가면 이상하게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연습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날이 거의 없었거든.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사물놀이부는 지역축제 무대를 맡게 됐고 전원이 참석해야 했기에 그 친구도 미디어실 연습에 어쩔 수 없이 끌려왔던 적이 있어.
그날도 역시 연습은 엉망이었어.
아, 왜 여기만 오면 이러지? 집중이 하나도 안 돼.
친구 한 명이 투덜대며 중얼거렸어. 그 순간 그 친구가 나직히 웃으며 말했다.
여기 오면 정신없는 이유 알려줄까?
그 친구는 검은색 장구끈을 매던 손을 멈추고 말했어.
여기 군인 혼령 둘이 있어. 둘 다 눈이 없는데, 근데 총알이 날라오던 기억이 있나 봐. 그래서 계속 총알을 피해 사방팔방 뛰어다니는 거야. 이 방 안에서.
순간 분위기가 싸늘해졌다. 그 누구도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어. 그때 그 친구가 한마디 더 덧붙였어.
방금 네 뒤쪽으로 하나 뛰어갔어.
순간 미디어실 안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우리는 악기도 다 내팽개치고 도망갔어. 아직도 기억나.
방금 네 뒤쪽으로 하나 뛰어갔어.
라고 말하는 순간 느껴졌던 소름과 오싹함이. 22살 백수 생활이 지겨워질 즈음 드디어 한 공장에 취직하게 됐어. 첫 출근 날, 사수가 일단은 사무실에서 회사 속에서 보면서 어떤 일 하는 곳인지 파악하라길래 혼자 사무실에 앉아 소개책자를 보고 있었어. 그렇게 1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사무실에는 아무도 안 오더라. 혼자 핸드폰 가지고 시간 때우다가 슬슬 화장실이 가고 싶어 혼자 두리번거리다 사무실 입구 옆에 화장실이 있던 게 떠올라서 밖으로 나갔어. 그런데 하필 사무실 바로 옆 화장실은 누군가 사용 중이었고 화장실 앞에서 기다리기 애매해서 마당 쪽을 뱅뱅 걷고 있는데 공장 마당 끝 가건물이 하나 있는 거야. 왠지 거기에도 화장실이 하나 더 있는 것 같길래 그쪽으로 향했지. 나는 화장실 문 앞에 서서 똑똑 두드리고 문을 열려는 순간 안쪽에서
금방 나가요.
익숙치 않은 억양이 들려왔어. 뭔가 다급해 보이는 외국인 말투. 금방 나오겠다 싶어 문 앞에서 기다렸지만 한참이 지나도 나오질 않더라. 똑똑, 저기요. 나는 다시 노크를 해봤지만 이번엔 아무 대답도 없었어. 잠깐 망설이다 문 손잡이를 잡고 돌리려는데 뭔가 인기척이 느껴져서 위쪽을 쳐다봤더니 화장실 문 위쪽에 불투명 유리 너머로 정체불명의 얼굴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어. 이제 나오려나 보다. 외국인 키 엄청 크네. 속으로 생각하고 있을 때
아, 거긴 왜 갔어요?
갑자기 들려오는 외침. 뒤를 돌아보니 사수가 헐레벌떡 달려오고 있었어.
지금은 거기 못 써요.
그리고 숨을 고르기도 전에 이어진 말.
며칠 전에 외국인 노동자 한 명이 거기서 목을 매달았어요. 사장님이 재수없다고 철거하려는 중이에요.
끝나기도 전에 차디찬 기운이 내 뒷덜미를 훑었다. 그럼 내가 방금 유리창 너머로 본 그는 누구였을까? 자취 초반, 엄마가 내 집이 궁금하다고 하셔서 며칠 같이 지낸 적이 있었어. 그냥 평범한 원룸, 특별한 건 없었지. 그런데 문제는 엄마가 그 집에서 지내는 동안 매일 악몽을 꿨다는 거야. 내용도 이상했어. 어떤 남자가 계속 창문을 두드린대. 엄마는 왠지 윗집 느낌이 안 좋다고 윗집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냐며 윗집으로 올라가려고도 했지. 엄마, 요즘 시대에 남의 일에 괜히 끼어들면 오히려 욕먹어. 나는 웃으면서 넘겼어. 엄마는 며칠 있다가 시골로 돌아가셨고 나는 다시 혼자 일상으로 돌아갔어. 그런데 이틀쯤 지나서 우리 동네 경찰차랑 구급차가 몰려온 거야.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였지. 나는 복도에서 나와 벌칙에서 지켜봤어. 그리고 곧 들려온 소문.
윗집 남자가 집에서 고독사했대요.
순간 소름이 쫙 돋았어. 그 고독사한 사람이 엄마 꿈속에서 계속 창문을 두드리던 그 남자 아닐까? 혹시 죽은 걸 아무도 몰라서 엄마한테라도 알리려고 꿈에 나타난 걸까? 나는 평소에도 가위에 자주 눌리는 체질이었다. 하지만 귀신 따위는 믿지 않았다. 몸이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기 때문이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다. 수업을 마치고 햄버거집에서 알바를 하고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왔다. 집에 돌아와 씻고 바로 잘 준비를 했다. 침대에 누워 핸드폰으로 인스타를 조금 뒤적거렸지만 역시나 별 볼 일 없는 피드에 금방 질려버렸다. 휴대폰은 머리맡에 두고 금세 나는 잠이 들었다. 잠든 지 얼마나 지났을까? 나도 모르게 눈이 번쩍 떠졌다. 또, 또 가위에 눌렸다. 숨이 점점 가빠지고 가슴이 조여오는 듯한 압박감. 하지만 나는 대수롭지 않았다. 또 가위구나. 오늘도 많이 피곤했지 뭐. 나는 익숙한 듯 그냥 눈을 감았다. 하지만 그때 침대 옆이 푹 꺼지는 느낌이 들었다. 누군가 침대에 앉은 느낌이었다.
할머니가 깨우러 오셨나? 생각했지만 곧바로 또 다른 누군가가 앉은 느낌이 이어졌다. 하나, 둘, 셋, 넷. 침대 위 여기저기서 꺼지는 느낌이 들었다. 숨은 점점 더 가빠졌고 이대로라면 정말 죽을 것만 같았다. 그때 들리는 속삭임 소리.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귀에 닿을 듯한 거리에서 내뱉는 기분 나쁜 소리가 계속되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나는 한참이나 끙끙 앓다가 잠시 잠들었었나 보다. 나는 벌떡 일어나 주변을 둘러봤지만 방에는 아무도 없었다. 방문을 열고 나가보니 집에는 할머니 혼자 계셨다. 할머니는 현관에 걸어두었던 액막이 팥주머니가 뜬금없이 떨어졌다며 새 팥과 새 소금을 주머니에 담아 현관에 걸고 계셨다. 그날 이후 나는 가위눌림이 어쩌면 단순히 피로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침대 옆에도 누군가 앉아있는 건 아니겠지? 계절은 한여름, 우리는 여자 3명에서 1박 2일로 계곡 여행을 갔다. 텐트 치고 계곡에 발 담그고 물장구 치며 깔깔 웃고 물고기 잡다 허탕도 치고 사진도 잔뜩 찍었다. 밤이 되자 조그만 가랜드 불빛 아래 모여 요리를 해먹고 고스톱을 치고 별빛 아래 무서운 얘기까지 시작했다. 그때 밖에서 들리던 괴상한 소리. 야, 너 방금 그 소리 들었어?
뭐야, 무슨 소리? 놀리지 마. 나 진짜 이런 거 싫어해.
우리는 방금 나눈 무서운 이야기 때문인지 작은 소리에도 민감했다. 그렇게 소곤소곤 우리의 이야기는 깊은 밤까지 이어지다 어느새 잠들었다. 그리고 다음날 우리는 동네로 돌아왔고 카페에 앉아 어제 찍은 사진을 단톡방으로 모두 전송해 한 장씩 사진을 보며 어제를 추억하기 시작했다. 그때 친구 한 명이 말을 꺼냈다.
얘들아, 이 사진은 뭐야?
사진 속에는 우리 세 명 모두가 텐트 안에서 자고 있는 모습이 찍혀 있었다.
2003년 20살의 여름, 인생에서 처음으로 친구들과 계곡으로 여행을 갔다. 친구 넷이서 큰 배낭 하나씩 짊어지고 굽이굽이 버스를 타고 강원도에 있는 아침가리 계곡으로 향했다. 계곡 옆 평평하고 나무 그늘도 시원한 명당자리를 찾았다. 우리는 텐트를 치고 술과 음식을 계곡물에 담가두었다. 발만 담갔는데도 온몸이 시릴 만큼 찬 계곡물. 하루는 금세 지나갔고 해가 지고 나서야 우리는 숯에 불을 붙여 고기를 굽기 시작했다. 차가운 물, 바람, 웃음소리, 고기 굽는 냄새까지 그야말로 완벽한 여름밤이었다. 우리는 어느새 10병이 넘는 소주를 비워냈고 하나둘씩 잠들 준비를 했다. 그때 나는 용변이 마려웠고 텐트와 조금 떨어진 곳까지 걸어갔다. 볼일을 보고 돌아오는 길, 내가 이렇게까지 멀리 왔었나? 이상하다 생각하며 계속 걷던 중 여자들의 웃는 소리가 들렸다. 계곡 중간쯤 커다란 바위 위에 여자 둘이 앉아 있었다. 나는 잘못 봤나 싶어 유심히 보던 중 눈이 마주쳤다. 그때 여자 두 명 중 한 명이 나를 보며 말했다.
같이 놀래요?
나는 본능적으로 네 라고 말했다. 사실 속으로는 환호성을 내질렀다.
저기 텐트가 바로 아래에 있는데 그쪽으로 가요. 고기랑 술도 많고 과자도 많아요.
근데 여기 물이 너무 차가워서 밖으로는 못 나가요. 혹시 업어줄 수 있어요?
나는 이게 웬 떡이냐 싶어 넋이 나간 듯 빠르게 고개를 끄덕이며 바위로 향했다. 물은 생각보다 깊었다. 발목에서 무릎 그리고 허리, 어느새 목까지 차올랐다. 간신히 바위에 도착한 나는 여자 중 한 명을 업고 물 밖으로 나가려는데 물살이 너무 센 건지 발이 떨어지질 않았다. 안간힘을 써봤지만 들리는 건 엎여있는 여자의 깔깔거리는 비웃음뿐. 그 순간 친구가 소리쳤다.
야, 이 미친놈아, 거기서 뭐해?
그 소리에 놀란 나는 균형을 잃고 물속으로 넘어져 버렸다. 정신이 번쩍 든 나는 어디선가 들어봤던 물귀신 괴담이 떠올랐다. 아, 홀렸구나. 내가 홀렸었구나. 나 정말 죽을 뻔했어. 나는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한다. 내 등에 업혀 깔깔거리며 웃던 소름 끼치는 그 여자의 웃음소리를.